로마서 5장 10절 말씀, 오늘 11월 한 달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암송의 말씀이면서 또 우리 축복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소리를 맞추셔서 우리 한 절 말씀을 합독해서 봉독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로마서 5장 10절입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5장 10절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 11월 한 달 이 말씀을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길지만 반복하셔서 매일매일 또 고백되어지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보면 그동안 가려져 있던 그 진짜 옥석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또 여러 가지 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특별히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교제를 하고 또 지인 관계로 있다 하더라도 막상 어려움을 당해보면, 야, 어떤 사람이 진짜 나를 위하는 사람이고 또 나와 온전한 그런 나를 이해해주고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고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이 이 어려움 속에서 나타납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위기 때가 오면, 어려움을 당하다 보면 그 믿음의 실상이 드러나요. 진짜 믿음이 어떤 거냐, 어려움을 당해보면 나옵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거의 한 1년 가까운 그런 시간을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성도들이 그동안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어려움이 반복되어지고 또 교회를 마음껏 못 가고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그리고 교제를 제대로 나누지 못하고 양육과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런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가 다 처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갖고 있던 믿음들이 쉽게 무너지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더욱 이 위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자신의 믿음을 돈독하게 하는 기회로 삼는 사람들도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평안할 때 얼마나 이러한 일들을 미리 알고 잘 준비를 하느냐 참 중요해요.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육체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할 때는 잘 모르지만 한번 병들고 나면 야, 이게 건강이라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거였구나. 야, 이래서 운동을 했어야 되는구나. 이래서 몸을 관리했어야 되는구나. 여러 가지 이제 후회하는 부분들이 그때 나타난단 말이죠. 그러나 병들고 나면 그다음부터 몸을 관리하는 일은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건강할 때 건강도 관리하는 것처럼 평안할 때 여러 가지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들을 미리 준비하고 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하는 일이 참 중요하다. 오늘 이 로마서 5장 10절에서 우리가 주목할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은 바로 화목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네, 10절의 중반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화목하게 되었은즉. 그리고 그 다음에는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건 바로 무엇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냐면 바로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냐. 구원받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회복이 되는 거냐. 이것을 지금 설명할 때 화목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면 이 화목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정말 실감하기 위해서는 화목할 땐 잘 몰라요. 화목할 때는. 응? 만약에 저하고 우리 이혜근 권사님하고 둘이 굉장히 친한 사이인데 서로 친할 때는 화목이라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근데 둘이 한번 대판 싸웠어요. 응? 그래서 원수처럼 됐어요. 서로 얼굴을 보고도 모른 척하고 대화하지 않고 그 사람 생각만 하면 역겨워지고 밥맛이 없어지고 잠이 오지 않고 막 이런 불화와 갈등의 관계가 됐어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또 형제간에도 마찬가지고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요즘에 보면은 특별히 형제들 간에 이렇게 의가 상해가지고 원수처럼 지내는 집들이 참 많더라고요. 주변에 보니까 참 많아요. 제 친구들 중에도 그런 가정들이 있고 또 아는 지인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많은데 참 의가 상하기 쉬워요. 이 형제들끼리는 더욱 그래요. 왜 그러냐면 서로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남보다 더 멀어지는 거예요. 남보다 더 멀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고 났을 때는 이 화목이라고 하는 단어가 먼 다른 나라 사람 얘기처럼 들려요. 그러다가 어떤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다시 만나 화해합니다. 그리고 화목하게 되고 서로가 다시 마음을 통하고 교제하고 그리고 서로를 통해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그런 관계가 되어진다고 한다면 그때서야 야, 이거 화목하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하고 축복된 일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요. 여러분 부부싸움 다 안 해보신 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부부싸움 다 예전 해보셨잖아요. 요즘도 부부싸움 하시나요? 아, 그런 분들은 감사하셔야 돼. 에너지가 넘치는 거니까. 자, 여러분 부부싸움을 했다 쳐요. 예, 부부싸움을 했다 치면은 내가 저런 사람하고 왜 결혼했나 뭐 이런 후회도 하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 왜 저런 사람하고 내가 같이 살아야 되나 뭐 여러 가지 후회가 되지만 화목하고 났을 때, 다시 그것을 화해하고 났을 때 화목의 관계로 다시 형성이 되고 나면 야, 이게 얼마나 참 이게 감사하고 화목하게 서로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귀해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의 축복 중에 가장 귀한 축복이 화목의 축복이다 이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그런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의 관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실감하기 위해서는 바로 그렇지 못한 상태를 알아야, 그렇지 못한 상태가 어떤 상태였는지를 알아야 이 화목의 관계가 축복의 관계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우리 10절의 앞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 한번 다 소리내서 우리 한번 전부 두 번째 줄까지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바로 이 내용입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여기서 원수 되었다는 것은 뭐예요? 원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원수의 관계였다. 이건 뭐냐면은 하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원수되게 만들었느냐?
죄입니다. 죄. 죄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과 절대로 화목의 관계를 이루지 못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원수가 될 때는 여러분 많은 이유가 있어요. 뭐 배신을 했다거나 금전적인 문제를 뭐 일으켰다거나 아니면은 뭐 나를 조롱하고 무시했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원수의 관계가 됐다는 것은 죄 때문이다. 그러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원수의 관계를 화목의 관계로 바꾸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냐? 그 죄의 값을 치러야 된단 말이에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거는 도무지 우리 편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그럼 죄는 누가 졌어요? 하나님이 지셨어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졌잖아요. 우리가 죄인이잖아요. 근데 그 죄를 하나님 편에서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 이게 참 아이러니한 문제예요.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죄를 죄값을 치르고 내가 죄를 반성하고 내가 용서를 빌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건데 하나님 편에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려고 하니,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까 우리 찬송가 304장을 했잖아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택한 방법은 그 우리의 죄값을 치워주시기 위해서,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의 죽으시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는 것. 여러분, 바로 그것이 십자가의 사건인 줄로 믿습니다. 죽기 위해서, 우리를 죄값을 치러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게 바로 성육신 사건, 예수님의 오심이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대속에 죽임을 당하셨어요. 어린 양의 같은 제물이 되셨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는 예수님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어요. 어저께 우리 청소년 예배를 다시 시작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교회 이야기를 해줬어요. 교회 이야기. 교회가 어떻게 시작됐느냐 그 얘기를 하면서 제가 구약의 교회 모체가 되어지는 성막 성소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어요. 여러분, 우리 잘 아시는 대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또 제사할 때 이 성소에 나가서, 그죠? 제사를 드리는데, 여러분, 제사를 이 백성들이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백성들이 드리는 게 아니라 누가 드려요? 제사장이 드립니다. 그럼 백성들은 뭐예요? 제물을 준비하여 제사장에게 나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좀 이렇게 빌어주십시오. 이렇게 제사를 드려주십시오. 화목의 제사를 드려주십시오. 속죄의 제사를 드려주십시오. 예배를, 제사를 내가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드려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 일을 하는 곳이 어디예요? 성막이요 성소예요. 그게 오늘날의 교회의 모체가 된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목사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예배를 드려줍니까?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그 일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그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동시에 찢어져요. 그리고 이제는 두려워 나갈 수 없었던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죄사함을 예수님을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자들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자녀라고, 하나님을 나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다. 의롭다 인정해 주셨다. 의롭다 인정해 주신 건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셨다. 이게 바로 칭의, 의롭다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다 인정함을 받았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수의 관계가 아닌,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나를 사랑하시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되셨기에 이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은혜 중에 축복 중에 가장 큰 은혜로 축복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도 대단히 큰 사건이고 중요한 사건. 그래서 나는 오직 십자가의 도만 전하겠다라고 그가 복음을 전할 때 강조했지만, 가만히 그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정말 강조한 내용은 부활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왜 예수님이 부활하셨나? 왜 다시 살아나셨느냐? 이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한 자로서 우리에게 구원을 완성하셔 주시는 증거로 바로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 10절의 마지막 절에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여러분, 죽는 것은 누구든지 합니다. 죄인도 죽고요, 악인도 죽고요, 늙어서도 죽고요, 병들어서도 죽고요, 사고로도 죽고요. 누구든지 다 죽습니다. 어떻게 죽느냐의 방법에만 달라요. 어떤 상황에서 죽느냐의 상황. 전쟁에 나서 전쟁터에서 나가 싸우다 죽기도 하고요. 뭐 죽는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런 죽으심과 다르죠. 대속의 죽으심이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신 죽음이었다. 그래서 고귀한 것이지만, 그러나 죽은 것으로만 끝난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죽으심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만드는 일에 있어서는 완전체가 되지는 못해요. 그것을 완전하게 하신 것은 그 죽으심과 더불어 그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과의 화목한 자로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더불어 부활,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 얻었다는 사실을 감사의 제일 고백으로 갖고 고백하며 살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이 화목의 은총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삶을 우리들의 삶에 가장 큰 축복된 삶으로 여겨야 되고, 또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과 화목한 관계를 이루고 이 사회가 화목한 사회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에서 우리가 사용돼야 된다. 11월 한 달 동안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서 화목의 열매들을 맺어가시는 축복의 역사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